네, 안녕하세요. 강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무브먼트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코인은 24년 12월에 상장이 되어서 하염없이 빠져 있다가 여기 보시면 조금 올려주는 것처럼 보여주더니 다시 빠지고 이런 장난질을 하면서 현재 1년 동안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98%까지 내려와 있는 정말 악질적인 세력 코인입니다. 상장 당시 가격이 전고점 가격이고 계속 내려오다 보니까 오늘날까지 윗구간에 물려 계신 우리 홀더분들 정말 많으실 거고요. 다만 이 코인이 조금 다른 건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24년에 상장된 이후에 이 거래량들 있죠. 이 거래량은 절대 개인이 못 만듭니다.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왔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국내에 상장이 되기 전부터 이 무브먼트 코인을 모았던 세력 고래들의 소행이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재단과 세력들이 계속 이런 거래량을 만들고 있었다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근데 지금 저한테 이 세력들 매집 증거가 추가적으로 나온 게 있습니다. 제가 다 확인을 했는데 다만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게 당분간은 조금 더 내려올 거고요. 어느 정도 내려오면서 지지가 맞춰야지만 이때 반등을 다시 할 겁니다. 아마 이번 상승이 마지막 펌핑이 될 거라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올라오는 엄청난 상승, 급등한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. 이 코인 상장되고 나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98%가 넘어서 오랜 기간 지금 상당히 물려있는 분들 많을 겁니다. 솔직히 사자마자 그냥 고꾸라졌는데 수익 보신 분들 없을 거고요. 그냥 나 이 코인 물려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, 대책 없다, 머리 아프다, 바빠서 시간 없다 하는 분들 화면 보이실 겁니다. 010-8173-2344 제 개인 번호인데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마지막으로 급등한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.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, 이제 올라올 최고 폭등 시기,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, 오를만한 단기 종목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-8173-2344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. 다시 차트로 넘어가서 이 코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분간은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올라갈 거다 말씀드린 이유는 이 무브먼트 코인은 아직 언락 일정이 남아있어요. 그냥 어려운 용어들 안하고 쉽게 말하자면 세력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언락이 풀려있는 이 무브먼트 코인을 매도하는 일정이 남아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무브먼트 코인을 투자한 투자자들, 즉 세력과 고래들의 언락이 풀린 물량들이 현재 매도를 하지 않고 지금 대기하고 있다는 겁니다. 언락 일정 있는 코인들 통상적으로 300% 내지 500% 또는 그 이상 상승을 하는데 예외 없이 언락 일정이 잡히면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. 왜냐하면 본인들 가지고 있는 이 코인들 이제 수익을 보려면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오르는구나 하면서 관심 가지고 매수를 할 때 이때 매도하고 던지는 행위가 언락 일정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엄청나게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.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거진 당일날 끝나기 때문에 순식간에 고꾸라지면서 손실 볼 수도 있는 거고요.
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정보 싸움에서 이 언락 일정은 알고 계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느닷없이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결국엔 세력들이 매도하고 던지기 시작하면 하루 이틀 만에 아주 바닥으로 내려오는 것도 이 코인입니다. 예를 들어서 언락 일정이 있었던 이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자면요. 이 코인 상장 이후에 1,000원 이하에 매수하신 분들은 엄청나게 수익을 보셨어요. 왜냐하면 4,000원 이상까지 올라갔었거든요. 문제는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하는 순간 그냥 하루 이틀 만에 바로 고꾸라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. 그럼 윗구간에 관심 가지고 오르는 거 보면서 매수했던 사람들은 죄다 손실이고 물린 겁니다. 결국에 언락 일정이 있었던 코인들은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막을 방법이 없이 약 하루 만에 4,800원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2,000원 아래까지 떨어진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일정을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중요한 거고요. 일정 전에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근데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일정 알 수가 없겠죠. 왜냐하면 정보가 없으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세력들의 언락 일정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저는 기본적으로 코인을 방송하는 사람이자 이런 재단 일정들을 같이 공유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우연찮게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 드릴 거고요. 다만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엄청 오른다 이거에서 욕심 부리지 않고 미리 매도하고 나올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오르는 게 100이다 치면은 저 같은 경우는 30에서 40쯤에서 매도하고 안전하게 나올 겁니다. 왜냐하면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하면 순식간에 고꾸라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님들과 안정적인 매수 매도 타점을 같이 공유 드릴 거고요. 안내 받아보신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. 먼저 여러분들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화면 보이실 겁니다. 010-8173-2344 개인 번호인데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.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, 이제 올라올 최고 폭등 시기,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, 오를만한 단기 종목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-8173-2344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가 분석해서 진행하는 밈코인이 있는데 저희는 이걸 히든코인이라고 많이 부릅니다. 요새 수익률이 정말 좋으니까 같이 좀 꼭 안내 받아보시기 바라고요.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로 없습니다. 그냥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되신다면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함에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